탄성이 나오는 아름다운 주택 외관, 최고급 럭셔리 인테리어, 최고급 조경 설계, 히노키 욕조가 있는 게스트룸, 우리 집 전용 프라이빗 숲산책로. 오늘은 양평 양서면 럭셔리 주택 소개해드릴게요. 입구 들어서자마자 레일식 게이트 차고가 있습니다. 시야가 시원해지는 일자 계단을 따라 올라가는 동선입니다. 어둑해지면 사이드 조명이 자동 점등됩니다. 올라가면 우드 패널 앞 자작나무 이파리 살랑대며 카페같이 아름다운 입구 공간이네요. 현관으로 들어서면 화이트 그레이 톤으로 벌써부터 고급진 느낌 가득합니다. 와, 들어서자마자 밝고 환한 공간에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 집은 이렇게 멋진 중정 공간을 두고 있어 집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집 거실입니다. 정말 너무 고급스럽고 아름답습니다. 두면이 창호로 밝고 천정에 세련된 라인 조명과 대리석 바닥이 어우러져 너무 아름다운 거실입니다. 거실 바닥은 이태리 대리석으로 고급스런 돌무늬가 돋보입니다. 우리 집 벽면은 스페인산 석재로 아름다운 패턴을 자랑합니다. 1층 방은 아름다운 포치 공간이 보이는 세련된 공간입니다. 붙박이장도 고급스런 칼라로 도장이 꼼꼼하게 시공되었습니다. 화장실은 5성급 호텔급으로 자재 시공, 디테일까지 완벽합니다. 우리 집 주방은 보자마자 너무 아름다워서 말문이 막힙니다. 두면 창호로 밝고 넓어서 손님 초대하기에도 제격입니다. 요리하고 싶어지는 아름다운 주방 공간이에요. 주방 상판이나 수납장도 일자형 블랙으로 고급스럽습니다. 주방 끝쪽으로 대리석 마감한 보조 주방 겸 세탁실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2층 역시 간접 조명으로 호텔급 분위기입니다. 이렇게 모던하고 세련된 아늑한 라운지 공간입니다. 라인 조명이 블랙 글라스에 반사되어 세련되고 멋들어진 원목 테이블에 술 한잔 절로 생각납니다. 호텔바가 여기 맞네요? 2층 테라스 밖으로 확 트인 푸른 view 펼쳐집니다. 이 방 또한 코너형 두면 창호로 밝고 넓은 개방감을 자랑합니다. 아늑한 간접 조명에 실링 팬 시공되어 있어요. 창호는 독일 살리만데 제품으로 3중 노이유리 시공되었습니다. 한쪽 벽면 그레이 도장 올바대로 시공되었고 옷장은 데코글라스 도어로 모던한 공간입니다. 2층 화장실도 수입 석재의 마감으로 고급스럽고 밝은데 아름답습니다. 이제 이 집의 hidden place로 가볼까요? 이 집의 다락층은 다용도로 활용하기 훌륭한 공간입니다. 별을 보며 휴식하거나 작업실이나 감상실로도 추천합니다. 우리 집은 이렇게 넓고 멋진 테라스 공간을 자랑합니다. 우리 집에는 히노키 욕조가 있는 게스트룸이 있습니다. 밝은 천창으로는 밤하늘 별들을 볼 수 있고 아늑하고 쾌적한 공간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이 저절로 그려집니다. 고급 히노키 욕조에 뜨끈하게 목욕하고 별 보며 잠들면 여기가 지상낙원이죠.
여기에 분리된 호텔형 화장실이 있고요. 편리하게 수전은 밖으로 설치되었네요. 잠시 감상해보세요. 밖으로 속이 뻥 뚫리는 view가 펼쳐집니다. 제철 건강 야채 무한 공급되고요. 캐노피 및 시원한 그늘에 바람 솔솔 불면 잠들 것 같은 멋진 포치 공간입니다. 우리 집은 잘 계획된 멋스러운 정원 공간을 자랑합니다. 조경석과 수목이 조화롭게 잘 설계되어 있습니다. 마당 한쪽 끝에는 사시사철 나만의 숲속 산책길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우리 집 외관입니다. 조경 설계가 아름답게 잘 구성된 정원입니다. 수형이 아름다운 고급 수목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우리 집 외부는 고급 포세린 석재로 시공되어 유지관리도 용이합니다. 우리 집엔 중정이 있어 자연스러운 휴식 공간이 됩니다. 어딜 가나 아름답고 고급스러운 우리 집은 디자이너분이 작은 공정 하나하나 세심하게 신경 쓴 고급 주택입니다. 멋스러운 블랙 기둥이 호텔 회랑처럼 나란히 세워져 고급스런 야외 공간입니다. 살랑살랑 바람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담소를 나누기 딱 좋은 예쁜 공간입니다. 우리 집은 화면에 다 담기지 않는 아름다운 주택입니다. 관심 있으시면 꼭 오셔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